형님들, 여름인데 물장구 좀 쳐야 되지 않겠습니까? 삼백육십오 일 유지어터로 사는 법 바로 갑니다. 일단 전 출근 전에 운동을 즐겨하는데 공복 운동은 싫어서 오트밀 가볍게 하나 마시고 운동 갑니다.
네. 다.
웨이트는 딱 한 시간 조져주고 무조건 유산소를 이십 분 이상 타서 땀을 겁나 배출해줍니다. 웨이트 후에 유산소를 타주는 게 훨씬 체지방 관리하기가 쉽더라고요.
예.
운동 끝나고는 계란 후라이 네 개 응징합니다.
계란 다.
노른자는 콜레스테롤 어쩌고 저쩌고 먹으면 안 된다고요?
확 요?
당장 그 치킨부터 내려놓고 얘기하자.
자.
출근해서 업무 보다가 무조건 한식 위주로 먹어주는 편입니다.
점심밥은 점심 아?
점심까지 식단 싸서 다니잖아. 인생이 정말로 불행한 거다. 한 다섯 시쯤 되면은 배가 고프잖아요.
다. 살짝 이때
이때 군것질의 유혹이 굉장히 심할 텐데 바로 정신 챙기시고 한식으로 바나나나 견과류, 프로틴 이런 친구들 먹어주면 최고입니다.
네. 간식 틴.
보통 저녁에는 지방이 없는 육류를 먹어주는 편이에요.
보통 지방 예전에
예전에는 맨날 닭가슴살만 먹으니까 물려서 치킨 땡기더라고요.
더럽게 다고요.
다양한 단백질을 섭취해줘야 다이어트가 지속 가능합니다.
다. 우리가
우리가 체지방 삼, 사 퍼센트까지 뺄 거 아니잖아. 십 퍼센트대만 유지해도 물장구 치러 가서는 야, 전마 볼만하네 이런 소리 들을 수 있습니다.
딱 도. 야. 요런